안녕하세요. 최근에 우리 사회에서는 럭셔리 열풍이 불고 있죠. 벤틀리같이 엄청 비싼 자동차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오마카세나 호텔 뷔페 같은 고급 식당은 예약이 꽉 차서 못 갈 지경이고 호화스러운 해외여행이나 리조트 숙박 같은 것들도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현상에 우려의 목소리를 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돈을 많이 쓰면 돈이 모이지가 않고 미래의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뭐 물론 부자들은 전혀 상관이 없지만 많은 사람들은 문제를 겪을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오늘 그런 경제적인 관점에서의 분석보다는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사람들이 도대체 왜 그렇게 비싼 물건을 사고 비싼 경험을 하면서 그걸 남들한테 자랑하는 걸 좋아할까? 왜 사람들은 그런 방향의 삶을 추구하는 걸까? 그리고 과연 그런 방향의 삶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내놓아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분석에서 활용할 책은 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기를 원한다 라는 책인데요. 브루스 후드라는 심리학자가 쓴 책이고요. 소유란 과연 무엇인지, 인간은 왜 소유를 원하는지, 소유가 인간을 행복하게 하는지, 이런 주제에 대해서 심리학의 관점에서 쓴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 소유의 핵심은 인간의 자아 형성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소유물을 통해서 자아 인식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자아를 구성했다고 해서 인간이 행복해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과연 어떤 논리로 후드가 이런 주장을 펼치는지 한번 살펴보고 또 이 분석을 이용해서 소유 광풍, 소비 광풍이 일어나는 지금의 사회 현상을 한번 이해해보죠. 후드는 소유가 단지 법적으로만 규정되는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규정되는 면이 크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가방을 하나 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구매 행위를 통해서 저는 적법하게 법적으로 그 가방에 대한 소유권을 얻게 되죠. 그런데 이런 법적인 것 이상으로 저는 제 그 가방을 사용하면서 거기에 심리적인 애착을 갖게 될 수가 있습니다. 내 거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 물건에 감정적인 연결까지 갖게 될 수 있죠. 이런 현상을 심리적 소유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한 트럭 회사에서는 재밌는 관찰을 했는데, 원래는 그 회사에서 트럭 기사들이 무작위로 트럭을 돌려가면서 운전을 했었대요. 그럴 때는 트럭 기사들이 딱히 어떤 트럭에도 애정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럭 회사에서 자, 오늘부터 너가 이 트럭 몰고 너가 이 트럭 몰고 이렇게 해라, 그렇게 트럭과 트럭 운전사를 일 대일로 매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자 놀랍게도 트럭 운전사들은 자신에게 배정된 그 트럭에 강한 애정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운전사들이 트럭을 더 열심히 청소했고요. 자신의 이름이 달린 명패 같은 거를 달아두는 사람도 많았고요. 심지어 자신의 사비를 털어서 트럭을 업그레이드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트럭에 대한 법적인 소유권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트럭을 내 것처럼 다뤘다는 거죠. 이렇게 인간에게 소유는 단순히 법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감정 그리고 정신과 상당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점에 착안해서 소유와 자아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틴 셀리그먼이라는 심리학자의 주장에 따르면 어린아이들은 정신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주변의 사물들을 만지고 조작합니다. 그러면서 세계와 나 사이를 구별하는 방법을 익힙니다. 그 구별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내 명령과 물체의 반응 사이에 거의 완벽한 상관관계가 있으면 그건 자아로 인식됩니다. 그렇지 않고 명령과 반응 사이의 불일치가 크면 그건 세계로 인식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 팔다리는 제 마음대로 너무나 잘 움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팔다리를 내 자아로 인식을 하게 된 겁니다. 반면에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라고 한다면 어린아이에게 엄마는 항상 아이가 원하는 대로 반응을 해주진 않죠. 어떨 때는 엄마가 내 요구를 들어주다가도 어떤 때는 안 들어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엄마는 내 명령과 그 반응 사이의 불일치가 크기 때문에 엄마는 내 자아가 아닌 일종의 세계의 대상으로서 인식됩니다. 그런데 내 소유물은 굉장히 독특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소유물은 완전히 나 자신인 건 당연히 아니죠. 내 몸처럼 움직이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요. 근데 나는 내 소유물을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하고 조작할 권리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다른 사람의 물건은 맘대로 건드리면 혼납니다. 그런데 내 물건은 내가 건드린다고 해서 혼나지도 않을 뿐더러 내가 마음대로 사용하고 변형시킬 수가 있죠. 따라서 소유물은 비록 완전히 나 자신은 아니지만 마치 내 자신이 연장되어 있는 듯한 존재로 인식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을 가리켜서 연장된 자아라고 부르는데요. 실제로 인간의 뇌에서는 자신의 소유물을 다룰 때 자아인식과 관련된 부위가 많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인간은 나 자신과 나의 소유물을 그렇게 날카롭게 구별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소유, 자아, 통제 이 세 가지가 서로 완벽하게 구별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소유한다는 건 그걸 마치 내 연장된 자아처럼 느낀다는 건데, 그렇다는 건 곧 그 대상이 내 명령에 의해 통제된다고 느낀다는 걸 뜻하니까요. 인간의 자아 형성에서 통제의 느낌은 정말 중요합니다. 통제의 느낌이 결여되면 자아 인식에 문제가 생깁니다. 심지어 진짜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을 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 몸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거나, 아니면 내 감정이나 의지 같은 것을 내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고 느끼거나, 그런 경우에는 마치 자아가 해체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내가 내 삶을 사는 것 같지가 않고 무력하게 외부의 힘에 이끌려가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인간은 소유물을 상대적 기준을 통해서 인식한다는 겁니다. 상대적이라는 건 절대적이지 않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비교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평범한 핸드폰 하나를 갖고 그거를 내 마음대로 다루면서 아, 이건 내 소유물이야, 나는 이 물건에 대한 충분한 통제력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만족하고 안정된 자아의 느낌을 가지면 참 좋을 텐데, 인간은 결코 그런 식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비교를 통해서 내 핸드폰의 가치를 판단합니다. 비교는 당연히 남의 물건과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심지어 인간은 자신의 과거와 자신의 현재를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자신의 현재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과거에 썼던 물건보다 더 좋은 걸 쓰고 더 좋은 걸 통제할 수 있어야 만족한다는 거죠. 이런 인간의 비교 본능은 뇌의 쾌락 적응이라는 현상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쾌락에 금방 적응합니다. 그래서 같은 자극만 계속 받다 보면 더 이상 그 자극에 별 반응을 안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쾌락을 느끼려면 새로운 경험을 하거나 아니면 이전보다 더 높은 강도의 경험을 해야 합니다. 이 뇌의 특징 때문에 인간의 비교는 무한 반복이라는 특징을 갖게 됩니다. 한 번 비교를 통해서 우월감을 느끼고 쾌락을 느끼면 그때는 좀 좋죠. 만족감이 듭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비슷한 종류의 비교를 통해서 만족감을 느끼다 보면 결국에는 그 비교를 통해서는 더 이상 만족감을 느낄 수 없게 되는 상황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레벨이 더 높은 비교를 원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처음 사성급 호텔에 가게 됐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상당히 만족을 할 수가 있죠. 그 이유는 비교를 통해서 그 사성급 호텔이 괜찮다고 인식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과거의 경험과 비교해서 아, 과거에는 내가 호스텔에서 묵었었는데 아, 이번에는 호텔에 오니까 참 좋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다른 삼성급 호텔에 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비교하면서 우월감을 느끼고 만족을 찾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사성급 호텔에 몇 번 가다 보면 결국에 그 만족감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죠. 그러면 더 높은 레벨의 비교를 원하게 됩니다. 그럼 오성급 호텔 가야죠. 근데 오성급 호텔에 가서도 몇 번 가다 보면 결국에는 또 더 좋은 럭셔리 호텔에 가는 사람들이 보이고 내 과거의 경험이랑 비교해서 딱히 메리트가 없고, 그러다 보면 쾌락이 무뎌지고 결국에는 더 높은 것, 더 높은 것, 그런 것들을 찾게 되는 무한 반복에 빠지게 됩니다. 이 뇌의 쾌락 적응이라는 특성을 잘 생각해 보면 왜 현대인들이 점점 더 럭셔리 소비로 향하게 되는지 이해가 되죠. 쾌락의 패턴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됐기 때문에 점점 더 좋은 거를 찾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겠지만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때문에 각계각층의 사람들과 비교하기가 더 쉬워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비교의 순환이 훨씬 더 빠르게 일어납니다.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많이 남들과 비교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더 높은 레벨의 비교를 찾게 되는 그 과정이 훨씬 더 빠르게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러다 보면 빠른 시간 내에 결국에는 내가 비교해서 결코 이길 수가 없는 상황에 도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금방 좌절감을 겪게 되죠. 아무리 제가 돈 열심히 벌어도 만약에 억만장자랑 비교하면 이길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비현실적인 비교의 레벨까지 도달하면 결국에는 좌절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낮은 레벨의 비교를 통해서는 더 이상 만족감이 얻어지지가 않고, 그렇다고 높은 레벨과 비교하자니 내가 더 못난 사람이 되고, 그러면 결국에는 소유라는 행위를 통해서는, 소유와 그 소유물의 비교라는 행위를 통해서는 더 이상 쾌락과 만족을 얻을 수 없는 상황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소유, 자아, 통제는 서로 완벽하게 분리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남들보다 더 나은 것을 소유하지 못했을 때 느끼는 좌절감은 결국에 내가 주변 세계를 충분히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무력감과 분명히 연관될 겁니다. 비교에서 오는 좌절감은 단지 불만족, 불쾌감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감정을 훨씬 더 넘어섭니다. 비교에서의 좌절은 내 자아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만약에 내가 평소에 내 삶에서 많은 것들을 충분히 내가 잘 통제하고 있었다고 느꼈다면, 그러면 단순히 남과의 어떤 특정한 사안에서의 비교를 통해서 내가 불만족했다고 해서 그게 내 삶의 통제감을 완전하게 잃어버리는 경험까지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안 그래도 평소에 내 삶에서 많은 것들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는 느낌을 지속적으로 받아왔는데 거기다 남과의 비교에서까지 내가 원하는 대로 그 관계에서 우위에 설 수가 없다고 느낀다면 결국에는 아무것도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이런 심각한 좌절에까지 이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통제의 느낌을 완전히 심각하게 상실해버리면 자아가 해체되는 경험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죠. 따라서 현대인들이 과시적인 소비를 하고 비교해서 우위에 서려고 노력하는 건 자아를 지키기 위한 투쟁의 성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명품을 보여줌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내가 좌지우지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평소에는 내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 그 명품 가방을 드는 순간에만큼은 그 가방이 가진 힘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통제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럭셔리 상품 소비는 단순히 물건을 소유하게 되는 개념을 넘어서서 타인이나 상황에 대한 통제력을 갖추게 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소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돈을 내고 고급 서비스를 누리면 그건 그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내 통제 아래 두는 거기도 하죠. 내가 돈을 내고 어떤 서비스를 받으면 그 시간만큼은 내가 그 사람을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만큼 내 자아가 일시적으로는 안정성을 얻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사치스러운 소비는 제 생각에는 단순히 자기만족이나 과시를 넘어서서 돈이라는 매개를 통해 주변 세계에 대한 내 통제력을 확장하는 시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결국 내 자아를 구성하려는, 나 자신으로서 살아가려고 하는 인간의 뿌리 깊은 갈망이 작동해서 일어난 현상으로 보이고요. 제 생각에 더 많은 사람들이 더 깊은 만족을 느끼고 더 안정적인 자아를 갖고 살아가려면 사회에서 지위를 평가하는 기준이 좀 다변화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아, 우리 모두 다 지위 없는 세상에서 삽시다, 비교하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그냥 나 자기 자신으로서 삽시다, 이렇게 말하는 건 너무 현실성이 없어 보여요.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도 낚싯줄을 감는 것 같은 아주 단순한 업무를 시키면 혼자 있을 때보다 남과 같이 있을 때 그걸 훨씬 더 빨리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아주 어린 나이부터 남과의 비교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이라는 거죠. 따라서 비교가 없는 사회를 만드는 건 우리가 단체로 뇌수술을 받지 않는 이상 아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비교의 기준이 지금 사회보다는 훨씬 더 다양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인간의 문명은 그동안 엄청나게 발전했는데 비교의 기준은 오히려 돈 하나로 그동안 축소되어 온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상위 일 퍼센트의 사람들만 어느 정도 그나마 만족을 하고, 그 사람들도 물론 더 높은 비교를 원하면서 나름대로 부족함을 느끼겠지만 어쨌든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 다 자신보다 높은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계속 불만족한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만약에 사회에 좀 더 다양한 비교 기준이 주어진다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이런 부분에서는 좀 모자라지만 이런 부분에서는 좀 낫지, 이렇게 사회 안에서 자신의 통제력을 충분히 체감하고 안정적인 자아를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기를 원한다의 내용을 바탕으로 사치스러운 소비의 원인, 그리고 소유와 행복 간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간단히 요약하자면 소비를 통해서 대상을 소유하려고 하는 건 그 대상을 내 통제 아래 두려는 것이고, 그건 내 자아의 확립과 직결된다. 그리고 뇌의 쾌락 적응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를 통해 소유물을 평가하게 되고 점점 더 좋은 소유물을 원하게 되기 때문에 금방 좌절감을 겪게 된다. 단순히 불쾌감을 넘어서 자아가 해체되는 무력감까지 느낄 수 있다. 이런 주장을 제가 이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동안 소비에 대해서 은근히 편향된 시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아니고 돈을 많이 쓰는 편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소유물을 가지려고 많은 소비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냥 음, 저 사람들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단순히 넘겨버리면서 그 이면에 담긴 깊은 심리에 대해서는 딱히 깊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할 때도 많았던 것 같은데요. 이 책을 계기로 소비라는 행위를 좀 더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한번 소비나 소유를 주제로 너무 어렵지 않으면서 잘 읽히는 심리학 서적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소비와 사회의 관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 현대사회는 그 어느 시대보다도 각자가 한 명의 독립적인 자아로서 살아가기를 요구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자아의 구성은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통제력의 경험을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지금 사회는 사람들에게 충분한 통제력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제공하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스스로의 삶을 통제할 권한이나 기회 같은 것은 거의 주지 않으면서 안정된 자아를 구성하라는 그런 모순된 요구를 이 시대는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어쩌면 지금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럭셔리 광풍은 자아를 구성할 수 있는 사회적 요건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사람들이 어떻게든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되면서 생겨난 현상이 아닐까요? 물론 이런 주장이 그냥 젊은 세대의 한 사람이 찡찡대는 걸로 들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단순히 소비의 표면을 넘어서서 그 소비라는 현상 이면에 담긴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깊은 고찰을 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